안녕하십니까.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바조입니다. 지금 퀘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 이제 1층 퀘가 3개가 뜨고요. 그리고 저희가 이제 새로 하는 퀘스트가 이렇게 3개가 떴어요. 그러니까 아덴 지하 감옥을 아직 안 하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같이 한꺼번에 하시는 거를 이제 추천드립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여기 진행되는 거를 어느 정도 완성이 되면은 이제 영상을 정리를 해서 조금 올려놓을게요. 그러니까 아마 보실 때 좀 헷갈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, 네. <laughs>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좀 나눠서 올리는 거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
체력이 바닥났어.
체력이 바닥이 났네요. <laughs> 여긴 너무 아파요. 혼자 오면은 깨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서 파티를 해갖고 하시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여러 명이 있을 때 와서 이렇게 퀘를 수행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. 그리고 혼자 하시면 되게 오래 걸리고 아프잖아요. 그래도 방법이 없다면 한 마리씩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두세 마리 맞으면 되게 많이 아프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요거 영상 이렇게 다 완료가 되고 나서 퀘 진행하는 거 다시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